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뻐 보이십니까? 못생겨 보이십니까? 어떻게 보이십니까? 어저께 우리 줌마 시대 이렇게 회원분들을 모시고 제가 이렇게 모셔다 드렸는데, 아니 저한테 계속 살 빠졌다고, 얼굴이 날렵하다고 계속 말씀하셔서, 이게 처음에는 나 기분 좋으라고 하는 소린가 싶다가 계속 들으니까 기분은 또 좋더라고요. 근데 기분은 또 계속 좋은데 이게 근수는 변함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별로 이게 크게 뭐 플러스 마이너스 만 3kg는 항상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닙니까? 주일 마치고 나면 3kg 쪄 있고, 주일 보내고 나면 또 3kg 빠지고, 항상 이 왔다 갔다 플러스 마이너스 한 3kg에서 계속 유지를 하는 때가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 어제 주말 시대 우리 집사님들께서 전부 다 저를 향해서 배가 없다, 배가 다 어디 갔냐, 배가 있는데 <laughs> 배가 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대로 집사님 주말 시대는 걱정이 없겠다. 왜? 목사님이 이리 이뻐 보이면은 아무런 신앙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 진짜 저 오늘 멋있어 보이십니까? 대답 안 하더라 시서. <laughs> 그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우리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마누라가 이쁘면 저같이 말뚝에다가 절을 한다고. 내가 좋으면 모든 것이 다 좋아요. 근데 내가 싫으면 밥 차려주는 장모가 쳐다도 보기 싫답니다. 네. 하여튼 내가 좋으면 모든 것이 허용되지만 내가 싫으면 모든 것이 다 싫어요. 여러분의 그 은혜의 그 척도를 항상 오늘도 목사님을 쳐다보시면서, 아, 오늘 목사님 너무 얼굴에서 광채가 나시네. 아, 여러분 아무 문제 없고, 아, 오늘 왜 이렇게 뚱뚱하대? 오늘 뭐 먹고 왔을까? 근데 제가 부탁드리는 게, 우리끼리 있을 때만 그런 얘기를 하세요. 우리끼리 있을 때만 목사님 날씬하시네, 배에 들어가셨네 이러셔야지. 만약에 다른 분이 있을 때 그 얘기를 들으면 도대체 저 사람은 얼마나 뚱뚱했길래 이 성도들이 지금 딱 보면 그렇거든요. 지금 딱 다른 사람이 저를 보면요 다 뚱뚱하다 그래요. 그런데 우리 집사님들은 저를 보면서 야위였다. 그리고 목사님 유지하셔야 됩니다. 사람이 갑자기 야위면 안 됩니다. 그런 얘기를 우리끼리는 참 좋아요. 듣는 저도 기분 좋고 여러분들도 은혜가 있어서 그리스도의 눈을 장착하고 나니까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서 모든 게 다 좋은데, 다른 사람이 있을 때는 조금 그걸 자제해 주셔야 제가 좀 더 이렇게 되니까는 우리끼리만 또 뭐 다른 사람이 있어 마음으로만 그리스도의 눈을 장착하고 나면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도 그리스도의 눈을 장착해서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얼마나 여러분 기억하고 순종하고 계십니까? 설교는 들려야 설교다. 기억나시죠? 이제는 내 귀에 딱지가 않습니다. 설교는 들려야 설교다라는 거. 여러분은 얼마나 많이 듣고 있고 그것을 기억하고 또 순종하고 계십니까? 내가 얼마나 많은 예배를 드렸는가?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 기도했는가? 내가 얼마나 많은 성경을 읽었는가? 내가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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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듣고 있는가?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가? 또한 내가 그 말씀대로 얼마나 순종하며 나아갔는가가 바로 내가 얼마나 그리스도인에 가까운가를 측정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사랑하는 성도들, 제가 지난주에 무슨 말씀 우리가 나누었나요? 라고 여쭤보지는 않으려고요. 다 기억하고 있으리라 믿고 또 기억하지 못하고 계시다면 제가 너무 속상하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얼마나 내가 기억하고 있는가. 일주일 동안 여러분 머릿속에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까? 근데 주일만큼은 우리가 한번 요것도 고민해 보자고요. 주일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예배가 뭡니까? 하나님께 나의 모든 거 다 드리고 이걸 비워내는 게 예배예요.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비워낸 것에 채워가는 게 오늘 이 시간입니다. 그럼 내가 일주일 동안 정신없이 살았어요. 그렇지요? 정신없이 살았어요. 유치원에서요, 선생님이 아이들이 막 지우개 같은 거 막 함부로 쓰고 하니까 선생님이 그랬대요. 얘들아, 이거 엄마 아빠가 힘들게 일해서 너희들 주신 지우개야. 아꼈어. 라고 하니까 저희 희우가 이랬답니다. 우리 아빠 우리 엄마는 일 안 한다고. 우리 아빠 일 안 하는데요. 저 일합니다. 그리고 다운 청년은 제가 잠이 안 온다니까 일을 좀 해보시라고. 그러면 잠이 온다 하지 않나. 우리 아들은 온천지 돌아다니면서 우리 아빠는 일을 안 하고 할아버지가 다 갖다 준다고 그러고 있으면 저 일합니다. 네, 일합니다. 여러분들 일하시지요? 일하시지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내 머릿속에는 뭐로 가득 차 있었는가 주일만큼은 내가 돌아보고 회개하고 잘하고 있다면 더 내가 힘 받아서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세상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상 건요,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가 염려하고 걱정해봐라.
한 키라도 자라게 할 수 있더냐? 네가 연구하고 고민해봐라. 세상껏 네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더냐? 우리 매일 고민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이고 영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 이 영이 일주일 동안 과연 어디에 있었는가? 내 머릿속에는 뭘로 가득 차 있었는가? 점검하시고 회개하시고 심어드셔서 또 펼쳐지는 이 일주일의 삶은 정말 하나님 생각으로 가득 차가지고 정말 모든 것에 매일 이름으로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다 하지 말고, 우리 연애하는 친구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매일 주 안에서 연애한대. 그러니까 제가 한 번은 청년들, 우리 교회 청년들 말고요, 다른 교회 청년들을 앉혀놓고 이렇게 이야기할 기회가 있어서 제가 물었어요. 주 안에서 연애하는 건 도대체 뭐냐? 여러분 뭡니까? 주 안에서 연애한다는 건 뭡니까? 저희도 해봤어요. 주 안에서 연애하려고 만나면 성경부터 한 장 읽어도 받고, 성경 한 장 읽고 싸우고, 주 안에서 연애하자 해서 만나면 먼저 1분 기도도 해봤고, 근데 그게 주 안에서 하는 거 아니더라고요. 그때는 그게 주 안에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서 생활한다. 밥 먹을 때 기도 한번 하고, 눈 떠가지고 기도 한번 하고, 이게 주 안에서 내가 오늘도 나아가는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주 안에서 나아간다는 그 의미를 내 모든 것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지난주 말씀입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지금 기도할 때고 봄비 올 때 기도해야 되고 모든 것에서 기도가 나태해져 버리면 안 됩니다. 저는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런 얘기 안 하는 목사 되고 싶어요. 기도하세요라는 얘기. 우리 아이들 키우면서 숨 쉬세요라고 말 안 하잖아요. 저 여러분들 향해서 기도하세요. 말씀 보세요. 하나님 앞에 거짓 없이 예물 드리세요라는 얘기 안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목사로 여러분들께서 저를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지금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보시면 말씀을 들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들으십시오. 연설 듣지 말고 말씀 들으십시오. 두 가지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말씀을 전해야 돼서 되게 두렵습니다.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연설을 한다면 나의 생각, 나의 생활, 나의 모든 것을 전달해야 되지만 말씀은요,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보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들으니 너무 멋져요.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다. 우리하고 똑같잖아요, 지금. 여러분 지금 말씀 듣고 계시지요? 이 말씀을 들으니 뭐 하는 자가? 믿는 자가 많다. 믿는 게 뭡니까? 믿는 거. 짧게 한번 가볼게요. 제가 오늘 속상하지 않기 위해서. 자, 믿는다는 거는요, 먼저는 토달지 않는 거예요. 토달지 않아요. 두 번째는요, 못 믿을 만한 것을 믿는 게 믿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할 것은요, 변치 않는 것이에요. 이게 믿음입니다. 주님을 향해서 토달지 않아요. 주님이 오라라고 했을 때 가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기억해 보세요. 물 위로 오라라고 했을 때 묻지 않고 갔잖아요. 가니까 어찌 됩니까? 걸어갑니다. 그런데 순간적인 내 생각이 개입이 되니까, 세상의 파도가 내 눈에 들어오니까 물속에 빠져버리면서 주님 앞에 책망받습니다. 뭐라고요? 믿음이 적은 자라고 책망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토달지 맙시다. 아멘. 주님께서 나에게 오라라고 할 때 아멘 하고 가야 되지, 이것 핑계 저 핑계 요 토달 요 저 토달 달다 보면 주님이 우리에게 믿음 없는 자라라고 책망하실 겁니다. 믿지 못할 것 믿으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변치 마십시오. 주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 교회를 향한 마음, 목사를 향한 마음, 성도를 향한 마음, 이것이 변치 않는 것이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들어오세요. 말씀을 들으면 뭐 하는 사람이 많아진다. 믿는 사람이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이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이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거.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가 점검해 봐야 돼요. 내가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데 여기 앉아 있는 사람인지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어떤 일에 항상 토를 달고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믿지 못할 것이니까 내가 믿고 안 믿는 사람인지, 내가 매일 수시로 마음이 변해버리는 그런 갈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 그러니까 내가 믿는 자인지 안 믿는 자인지, 믿는 자가 5천이나 되니 이것을 즉 뭐라고 부릅니까? 교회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져요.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요, 프로그램도 아니고, 교회는요, 그 어떤 것도 아니고, 교회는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 보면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다시 말하면 어떻게 교회가 시작이 되었는가? 어떻게 우리가 참빛희망교회가 이 자리에 세워졌고 앞으로 우리 참빛희망교회가 해 나가야 될 것이 과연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지 변질되지 않고 타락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뻐하시는 교회가 될 것인지를 오늘 이 시간부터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알아갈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전제 조건이 뭐냐면요, 믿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믿는 사람. 그래서 말씀을 듣는 사람은 믿는 사람이 될 것이고, 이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 그곳이 아름다운 교회가 되고 있다는 것을 이 아름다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어떻게 교회가 시작이 되었고 어떻게 이런 일이 되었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연구하고 생각하고 깨달음 얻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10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집중 딱 하셔가지고 저도 속상한 시간 아니고 우리 성도님들도 속상한 시간 아니고, 얼마나 속상해요. 맞는데 집에 돌아갈 때 오늘 뭘 했는가 기억도 안 난다면 얼마나 속상해요. 서로가 속상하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어떻게 해서 이렇게 교회가 시작이 되었느냐 한번 살펴보니까요, 보여주고 있더라는 겁니다. 보여주고 있어요. 베드로는요, 이 12 사도는요, 12명의 사도로부터 시작해서 교회가 시작이 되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교회가 만들어졌냐라고 하면 보여주더라는 겁니다. 뭘 보여주고 있는가? 바로 부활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한번 볼게요. 난 그리스도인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세상을 향해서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12 사도들은, 특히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베드로는요, 말보다 보여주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우리가 많은 사람에게 증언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요, 입으로 떠드는 부활의 소리가 아니라 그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조금만 더 쉽게 가볼까요? 우리 모두 부활하신 그 주님을 믿으시지요? 정말 믿으시지요? 그런데 그 믿음의 보여줌이 나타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여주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보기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그 주님을 보기를 원하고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욕심은요, 신앙과 상극입니다. 보세요. 베드로.
베드로가 주님을 딱 만나기 전, 성령 충만함을 받기 전, 다시 말하면 믿기 전에는요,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가장 큰 욕심은 예수님 왕이 되면 한 자리 하겠다는 욕심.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리저리 모아서 자기 배 부르겠다는 그 욕심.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요즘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딜 가나 욕심만 가득 차 있어요. 제가 저 주현명 형제와 많은 대화를 하면서, 야, 세상이 참 이렇구나. 우리 젊은이 둘이 앉아서 그거 많이 느끼고 있어요, 요즘에. 이렇게 치면 사기치고, 저렇게 하니까 나 돈 안 주고, 이렇게 하면서 여러 사람 아프게 만들고, 여기 가서는 이렇게 말해놓고 저기 가서는 저렇게 말해서 그 젊은 청년 둘이가요, 저까지 포함해서 청년 둘이가 일주일 내내 가게에 앉아서 그런 얘기들을 많이 나누면서 우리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현명 형제님, 우린 그러지 말자고. 그분도 목사님, 우리는 그렇게 안 살았으면 좋겠어요. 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자. 어떻게 욕심으로 가득 차 있으면 안 돼요. 욕심으로 가득 차 있으면 주님의 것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멋있는 장면이 보세요. 예전에는요, 전부 다 자기 먹고 사는 거에만 욕심을 가졌어요. 어떻게 하면 돌려 먹고, 어떻게 하면 뺏어 먹고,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해서 나 편하게 살까 생각했는데, 성령 받고 나니까요, 사도행전 2장 후반절 말씀에 나오는 그 장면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2장 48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잠깐만요. 2장 43절 말씀, 44절 말씀, 48절이 없네요. 네, 44절 말씀. 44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45절 말씀까지. 46절도요. 47절도요.
아멘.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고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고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참빛 희망교회를 이곳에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욕심이 떠나가고 나니까 서로 나누어 먹습니다. 예전에는 나누어 먹지 못했던 이 사람들이, 예전에는 베풀지 못했던 이 사람들이 성령 충만을 받고, 다시 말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여주기 시작하니까, 몸으로 보여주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의 물건을 서로 통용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내 것에 대한 그 욕심이 아니라 이제는 나누어 주기 시작했고, 자기 재산을 팔아서 가난하고 배고픈 자에게 나누어 주고, 그리고 슬펐다 합니까? 아니에요. 억울했다 합니까? 아니에요. 기쁨으로 떡을 떼니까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수를 날마다 더하시더라는 거고, 분명히 이 성경에도 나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루어지니까 교회가 어떻게 됩니까? 기하급수적으로 믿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왜? 이야, 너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바뀌는구나. 아, 예수 믿으니까 너처럼 행복하구나 라고 사람들이 모여지기 시작했는데, 과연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부탁드립니다. 보여주셔야 합니다. 보여주셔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여줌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통하여서 과연 내 옆에 있는 사람 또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가요? 욕심은 믿음, 구원과 상극입니다. 욕심이 들어온 즉 죄가 생기고, 죄가 잉태한 즉 사망이 생기고, 뭐 때문에 시험에 빠집니까? 내 스스로의 욕심 때문에 시험에 빠지게 되고, 그 욕심을 통하여서 구원받는 자의 자리에 참여하지 못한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요, 우리는 어쨌든 간에 버려버리고, 매일 얘기합니다. 우리 세상으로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의 것으로 찰 수가 없으니 우리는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당할 건 감당하십시오. 그게 보여주는 믿음입니다. 내가 해야 될 것도 하지 않으면서 믿는다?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부교역자 생활하면서요, 한 청년이 교회에 왔습니다. 한 청년이 왔는데 또 타이밍이 그 청년이 왔을 때 이 모든 청년들이 막 통성을 기도하는 그 타이밍이 또 생겨버린 거예요. 항상 이 애는 교회 처음 왔어요. 오늘 교회 딱 처음 왔는데 맨 뒤에 앉아 있는데 속된 말로 이 한 미친 사람들이 두 손을 들고 이렇게 하고 또 몇 명은 울어. 울고 앞에서 제가 기도에는 인도하고 있지만 계속 제 마음은 저희한테 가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제가 다 마치고 나서 그 애를 불러다가 둘이 앉아가지고 이제 상황 설명을 좀 하려고, 네, 이게 미친 사이비 집단이 아니고 이제 상황 설명을 좀 하려고 이제 불러가지고 이제 그 청년에게 누구누구야 좀 어떠니? 라고 물으니까 친구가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 이 장면을 보니까 아, 이 친구들은 제대로 믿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든다고. 그래? 그러면 잘해보자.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우리에게 보기를 원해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창피하지 말고 감당할 거는 감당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세우신 이 교회에서요, 감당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려요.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감당해야 돼요. 그럴 때 누가 감당케 하십니까? 하나님이 감당케 하신다는 것을 저보다 여러분이 더 잘 아시고 저보다 더 많은 경험을 통하여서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여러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나는 점검해 보는 거예요. 저는 모릅니다. 여러분이 감당하고 계신지 감당 안 하고 계신지. 신앙생활은요, 저 때문에 하시면 안 돼요. 저 때문에 하시면 안 돼요. 저 때문에 신앙생활 하실 것 같으면 저랑 같이 사셔야 돼요. 오늘부터 집 다 파셔갖고 재산 다 모아 우리 살까요? 네? 자기 그 안전자리가 자기 집이에요. 오늘부터. 와, 두 칸 쓸 건데. <laughs> 그러셔가지고 신앙생활은 저 때문에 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의 도움을 받아서 목사님의 도움을 통하여서 목사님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여줘야 된다. 감당할 거는 감당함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우리의 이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보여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실 것이고 그를 통하여서 구원받는 숫자가 아니 교회가 더욱더 아름답게 성장하고 또 여러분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일들이 분명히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준비하셔야 됩니다. 준비하지 않을 때는 어떤 일이 닥쳤을 때 대처가 안 됩니다. 우리 얼마 전 벌써 4주년 아픔을 다 가지고 우리 국민의 아픔이죠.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준비되어 있지 않으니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에 모든 것에 허둥지둥하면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다 잃어버렸음을 우리는 저 사건을 통해서 봅니다. 가장 귀한 것들을. 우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준비하셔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한꺼번에 되지 않아요. 베드로가요, 언제 한 번에 됐던가요? 우리 다 압니다. 베드로가 어떤 자인지. 주님한테 뭐도 많이 먹고요, 욕도 많이 먹습니다. 베드로만큼 욕먹은 사람이 없어. 그리고 베드로만큼 또 주님 앞에 칭찬받았던 사람도 사실 없어요. 그런 과정들, 훈련의 과정들을 다 겪고 또 준비되었더니, 그러니까 베드로는 뭐부터 했다 했어요? 기도부터 했다 했잖아요. 딱 준비가 되고 딱 기도가 되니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부활을 알고 있는 자로서, 부활을 믿는 자로서, 우리 또한 부활을 내 눈으로 본 자로서 이제는 나아가서 그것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 보여주세요. 내 자녀들에게도요, 믿음 보여주셔야 돼요. 문은 닫고 입은 닫고, 입 열어서 플러스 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저 요즘 깨닫는 게 부부 사이도 그렇더라고요. 그냥 입을 좀 딱 닫고 있으면 한 이틀이면 해결될 거. 요놈이 입을 열어서 한 일주일 싸워보지 않습니까? 자녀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성경 봐라라고 얘기하지 말고 조용히 성경 펼쳐서 볼 수 있는 부모님이 되셔야 돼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집사님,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교회가 이리 돼야 됩니다. 저리 돼야 됩니다. 뭐 하지 말고, 말하지 말고 내가 가서 보여주는 사람이 넘쳐난다면 이보다 더 좋은 교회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입을 여니까 망하는 겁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주님을 보여준다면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정말 아름다운 성도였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저에게도 여러분을 통한 그 주님을 보여주세요. 왜 저는 못 봐야 됩니까? 저도 보고 싶어요. 그리고 또 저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저를 통하여서 주님을 보고 가야 되고, 저도 여러분을 통하여서 주님을 보고 가야 되고, 옆에 앉은 성도, 성도, 성도를 통하여서 주님을 보고 가는 것이 교회지. 매일 교회 와가지고 주님 보지도 못하고, 아니에요.
제가 미국 한인교회에서 가장 실망했던 부분이 그겁니다. 교회가 아니라 자랑의 집합소. 자기 자랑의 집합, 자기 자식 자랑의 집합소. 조금 인정 안 해주면 다음 주 교회 안 나고. 그걸 보면서 제가 알아듣지도 못하는 미국 교회 가가지고 혼자서 뭘 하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교회 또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보여주십시오. 보여주세요. 나가서 보여주려고 하지 말고 어디서? 요 안에서 먼저 보여주세요. 그래서 부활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서 우리 주님을 보여준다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 가만히 계십시오. 우리는 해야 될 게 뭐라고요? 보여주는 거. 믿음을 가지고 이 믿음을 보여주고 감당할 것 감당하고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면서 사람들에게 부활한 주님을 보여줄 때, 그리고 항상 준비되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믿는 사람이 5,000명이나 만들어버리는, 사람이 절대 할 수 없는 이 일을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하여서요? 우리를 통하여서. 제발 큰일 날라 하지 맙시다. 우리 아프리카 갈라 하지 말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을 내 마음에 담아두시고 주님을 보여주시고 준비하셔서 하나님의 역사함을 나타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